지난 4일 주일 유아세례 및 학습 세례 입교 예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10시 예배에서 학습 세례 입교 예식이 진행되었는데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음을 선포하고 또한 세례를 통해 이전에 죽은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 새로운 영적 생명의 탄생을 부여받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어 12시 예배에서는 유아 세례가 진행되었습니다. 믿음의 가정 안에서 그리고 한 공동체 안에서 소중한 우리의 아기를 주님의 참된 자녀로 양육할 것을 결단하며 세례식에 참여했고 참여한 모든 성도가 기도로 함께했던 시간이었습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열린교회 백향목에서 봄 나들이를 떠났습니다. 이번 나들이는 맛있는 식사와 함께 다산 생태공원, 정약용 생가, 그리고 실학박물관에 방문하여 팀별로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봄향기 물씬 풍기는 자연 속에서 주께서 주시는 위로와 함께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감사의 시간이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전체 구역장 모임이 오늘 오후 4시 본관 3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18일 주일 예배는 담임 목사님 해외 일정으로 인해 8시 예배는 이성도 목사님이, 10시 예배부터는 아신대학교 명예교수이신 원종천 교수님이 설교하십니다. 가정 세미나가 16일 금요기도회 시간에 총신대 명예교수이신 신국원 교수님의 강의로 진행됩니다. 사랑부의 감사한 나들이 행사 사랑부 에제르가 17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용인 에버랜드에서 진행됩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가정을 주제로 한 특별 공과를 18일 주일부터 3주간 진행합니다. 공과 나눔지는 18일 주일 예배실 앞 로비에 비치합니다. 국내 아웃리치 전도대원 전체 교육이 25일 주일 오후 4시 본관 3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주일 오후 교회 청소는 청년부 1국이며 5월 17일 토요일 교회 청결봉사와 5월 18일 주일 식당 배식 및 설거지 봉사는 장년 3교구입니다.
작년 3교구 강민영 이찬미 성도의 가정에 사랑하는 아기를 주셨습니다. 하루가 주님의 은혜 아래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성도님의 기도 바랍니다. 청년부 정광현 형제의 결혼식이 5월 17일 토요일 오후 2시 지구촌 교회 분당 채플 8층 본당에서 있습니다. 작년 6교구 오승현 성도, 청년부 오정현 자매의 모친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성도님의 많은 위로 바랍니다. 이상 열린 뉴스였습니다.